홍합탕이고요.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식초로 좀 깨끗하게 닦아줄게요. 생으로 먹는 거니까. 맛있는 홍합탕이 완성됐고요. 살은 빼가지고 스파게티 안에 넣을 거예요. 여기에 물이 끓으면 오징어와 새우를 데쳐주고 이 위에 얘를 찔 거예요. 이제 뭐라 브로콜리를 찌고, 네, 브로콜리를 찌고 끓는 물은 데치면 세, 끓, 아, 물이 끓으면 새우랑 오징어를 데쳐줄게요. 이건 이제 파기름 낼 때 소송, 소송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이제 마늘, 마늘 재며가지고 저기 넣을 거예요. 파스타에. 큰 거는 자르고요. 큰 거는 이렇게 좀씩 자르고, 큰 거는 자르고, 조그만한 거는 이제, 조그만한 거는 이제 다질 거예요. 파프리카도 잘라주고요. 해물 손질할 거라서 교차 오염을 막기 위해서 야채를 쓴 다음에는 항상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오징어에 칼집을 낼 건데요. 얼룩말린 한번 넣어볼게요.
예, 보시면 이렇게 말리잖아요. 이렇게 말리니까 뭐야 이거? 어떻게 말리는 거야? 보시면 이렇게 말리거든요. 여기다가 칼집을 넣어야겠네요. 칼이 잘 안 되네요. 어. 보시면 이렇게 말리니까 이렇게 잘라주는 게 맞나? 다 찢어졌네요. 여기다 넣어야 되나? 네, 홍합탕에 넣을게요. 이렇게 칼집을 넣어가지고요. 어, 이렇게 말리니까 이렇게 한번 잘라준 다음에 한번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통을 한번 넣을게요. 이제 물이 끓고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말리는 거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말리죠? 칼질 올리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회오리처럼 나오는 거예요. 살짝만 데쳐줄게요. 네, 모양이 이렇게 나왔고요. 준비해놓고 여기 새우랑 나머지 오징어랑 같이 데칠게요. 어차피 후라이팬에 또 볶을 거라서 살짝만 데쳐줄게요. 너무 오래 데치면 또 해물은 질겨지거든요. 네, 이렇게 건져놨어요. 새우, 오징어 다리, 소송, 새우 몸통, 야채 이렇게 다 준비해놨습니다. 네, 어린잎이요. 그리고 이렇게 플라스틱은 가열하는데 쓰면 안 돼요. 백종원 씨 말대로, 백종원 씨 말대로 이렇게 스댕으로 써주세요. 이제 오징어 나머지 손질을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말렸잖아요. 이렇게 말려서 쓸면 쓸기가 더 좋아요. 이렇게 하면 회오리 모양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잘못됐네요. 모양이 반대로 되는가 봐요. 회오리 모양이 되는 거고요. 이거 대충 잘라줄게요. 다리 하나씩 끊어줄게요. 귀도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자르시고요. 그래서 해물 데칠 때는 너무 세게 데치지 마세요. 이따가 또 후라이팬에 볶을 거라 너무 많이 데치면 질겨져요. 해물은. 새우도 그렇고요. 새우, 새우도 그렇고 적당히만 데쳐주세요. 이렇게 이쁘게 됐네요. 우리 양장피 해도 되겠어요. 이걸로 나중에.